안녕하십니까, 아담입니다.
카라입니다.
오늘은 basic windmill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sic windmill은 The end of the hand switch에서 outside turn을 하는 것입니다. Basic을 보시면은 6, 7, 1, 2까지 남자는 뒤로 오는 basic입니다.
여자는 앞으로 가는 basic입니다.
Drop and catch를 하겠습니다. The end of the hand switch죠. The end of the hand switch는 스텝 6에서 만들어집니다. 스텝 6에서 원래의 basic대로 남자는 뒤로 가고 여자가 앞으로 오면은 스텝 1에서 교차하게 됩니다. Basic windmill에서는 스텝 1에서 high Hitler sign을 줍니다. 6, 7, 1. High Hitler sign을 주면 스텝 2에서 여자는 outside turn을 하고 남자는 손을 크게 돌려줍니다. 2, 3, 5, 6. 아주 크고 멋있는 outside turn입니다. 두 번 원을 그려주는데 첫 번째 원은 수직으로 크게 그려주시고 두 번째 원은 조금 옆으로 돌려서 그려주는 것이 여자들이 편안해 합니다. 좀 쉬었다가 한번 맞아고. The end of the hand switch입니다.
여자는 여기에서 basic대로 앞으로 나가면서 사인을 기다립니다. Basic windmill인 경우 늦어지면 팔이 꺾여 다칠 수 있습니다.
Basic windmill을 할 때 여자와 스텝 1에서 교체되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서 교체되지 않고 늦어지면은 여자의 팔이 꺾여서 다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원을 그릴 때 크게 원을 그려주지 않으면은 여자 또 팔이 꺾이기 때문에 불편하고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basic windmill을 할 때는 the end of hand switch에서 확실히 남자가 back step을 밟아주면서 여자가 교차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 크게 원을 그려줘야 됩니다.